경기도 화성시에 자리한 우음도. 이곳엔 드넓은 갈대밭이 바람에 출렁이는 굉장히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합니다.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찾는 명소가 됐지만 사실 이십 년 전만 해도 사정이 좀 달랐죠. 여기가 워낙 들어가는 교통이 열악했어요. 도로도 좁고 또 비포장 구간이 많아서 운전도 쉽지 않았죠. 그러다 보니 버스도 몇 대 다니지 않았고요. 상업시설은 물론이고 편의시설조차 거의 들어서지 못했는데 오히려 이게 우음도를 살리는 계기가 됩니다. 사람 발길이 닿지 않으면서 자연환경이 그대로 보존이 되었고 시간이 지나 명소가 된 거예요. 특히나 낚시꾼들에게는 숨은 명당으로 통했고요. 그러던 지난 이천팔 년 정부는 평택 시흥 고속도로 개발을 추진합니다. 이때 우음도의 습지대 일부가 해당 공사 구간에 포함이 되어 갈대밭에서 대규모 공사가 시작되었죠. 바로 그때 누군가 꽁꽁 숨겨놨던 검은 비밀이 드러납니다. 안녕하세요. 금요사건 파일 디바제시카입니다. 이천팔 년 십일월 사일 오십육 세 장 씨는 굴삭기로 갈대밭 정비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참을 하다 보니까 눈에 띄는 곳이 있더라고요. 거기만 이상하게 갈대가 푹 꺼져 있는 거예요. 호기심이 들었고 굴삭기를 잠시 멈추고 가까이 다가가게 되죠. 갈대를 손으로 젖히자 뼈 몇 조각이 보이는데 동물 사체인가 싶었죠? 이게 완전히 백골화가 진행돼서 살점조차 남아있지 않았어요. 그걸 물끄러미 보던 장 씨는 순간 헉! 이거 사람 아니야? 그는 현장을 훼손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에 뒤로 물러섰고 곧장 경찰에 신고를 합니다. 장 씨의 느낌은 적중했습니다.
현장 감식 결과 여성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피해자의 유류품이 널려 있었어요. 회색 니트와 트레이닝 바지, 수건 두 장, 그리고 흰색 꽃무늬가 있는 검정 브래지어가 수거되었죠.
남진, 남진 오빠, 카트 오빠, 루타 오빠 어서 오세요.
그 와중에 눈에 띄는 건 두개골 옆에 있던 염색한 갈색의 긴 머리카락이었습니다.
모하, 모하.
사십 센티미터 정도로 굵은 웨이브가 져 있었거든요. 딱 봤을 때 사망하기 얼마 전 미용실에 다녀온 것으로 추정이 됐죠.
모하, 모하.
그녀는 과연 누구일까요? 국과수 부검 결과 키 백육십삼에서 백칠십 센티미터 사이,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여성으로 추정이 되었습니다.
아이? Hi.
사체가 워낙 백골화가 장기간 진행된 상태라서 사망 원인을 알아내긴 어려웠어요.
안 작아? 은비 언니 hi. 모하, 모하.
그나마 대퇴골의 골수에서 소량의 디엔에이를 확보했는데 당장은 비교할 대상이 없었고요.
모하.
우선 비형인 것만 파악했죠.
에이, 안 들려? 이것도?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괜찮아?
여러 유류품이 주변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신발은 보이지 않아요.
모하. Hi hi. 괜찮아?
굳이 그녀가 맨발로 들어와서 극단적인 죽음을 맞이했다라고 보기에는 가능성이 낮아 보이죠.
아, 오케이, 오케이. 마이크 소리가 작았나 보다.
차라리 누군가 맨발이던 이 시신을 옮겨놨다고 보는 게 합당합니다.
어. 모하.
이걸 뒷받침하듯 머지않아 시신을 운반하는 데 사용된 여행 가방도 발견됩니다.
Hi hi.
즉 피해자는 맨발인 상태 그리고 일상복을 입은 상태로 살해당했습니다.
괜찮아?
다시 말해 실내에서 가까운 사람에 의해 변을 당했을 확률이 높다고 볼 수 있겠죠.
오케이, 오케이. 응. 어.
경찰은 범인이 이 우음도 일대를 잘 아는 사람이라고 추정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였냐면요. 갈대밭에 연결된 통로가 좁은 비포장도로 한 곳이에요. 여기가 사실 일반 통행에 가까웠는데 오 킬로미터가량 이어져 있습니다.
응.
또 갈대는 이 미터 가까이 자라서 성인 남성의 키를 훌쩍 넘어요.
아, 너무 싫다.
그러니까 이런 배경을 봤을 때 이 장소가 사실 조금만 방심해도 길을 잃을 수 있는 그런 위치였던 거예요.
나는 풀숲이 싫어, 풀숲이. 풀이 내 몸에 닿는 게 싫어, 너무.
게다가 범인은 힘겹게 시신을 가져와서 매장조차 하지 않고 그냥 방치하고 떠났습니다.
그니까.
즉, 대충 유기하더라도 절대 들키, 들키지 않을 거라는 확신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죠. 그러려면 우음도에 빠삭한 사람이어야 할 거고요. 가장 먼저 우음도 주민들을 상대로 탐문수사가 이루어집니다. 시신의 예상 신원과 또 의복 정도를 토대로 전단지 배포하고 목격자 찾아 나섰어요. 근데 성과가 없었죠.
맞지?
사실 이곳은 굉장히 한적한 동네입니다. 한 주민은 매일 아침마다 논에 물을 대지만 뭐 외지인을 본 적은 거의 없다